배고, 주인공이 배고프다더니만, 음, instrument가 악기? 오케이. 주인공이 배고프다더니만 지금 뭐 배가 들고팠어 지금. 어, 지금 악기가 눈에 띌 때가 아닌데 지금. 배가 고프면은 지금 빨리 먹을 걸 찾아가지고 어떻게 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주인공이 지금 제정신이야 지금? 나가봐. 주인공이 지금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어. 아까 그러니까 말 이름 있죠? 말 이름. 내가 볼 때는 밖에 있는 그 말머리 있죠? 그 말이 맞나봐. 경주마. 이름이 이클레어, 이클레어. 어, 말 이름이 이클레어야. 음, 이클레어에 관련된 그, 그거네, 이게. 그러니까 여러 번 우승한 그 경력이 있나봐요, 말이. 어. 요건 패스하자. 어. 자, 들어가봐. 아직까지는 딱히 이제 뭐가 안 나왔거든요. 아, 사람인 줄 알았네. 아이씨. 어, 지금 여기 걸려있는 셔츠를 보니까 세탁이 돼가지고 다림질까지 돼 있다는 것 같네. 그죠? 딱 봐도 각이 잡혀있네요, 셔츠, 셔츠가. 아, 그리고 피아노 악보. 어, 뭐 소나타. 뭐야 이게? 피아노 뭐 소나타 넘버 팔 마이너 C 몰라. 나 몰라. 이런 거 몰라. 어. 깜짝이야. 이! <laughs> 아이, 뜬금없이 뜬금없이 피아노 치고 있어. 이. 어그로 지대로 끄네. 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건? 이건 또 뭐야? 어... 나는 하지 말았어야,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지만, 어, 맞네. 어그로를, 그러니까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누군가한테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어, 피아노를 쳤다. 어, 소리를 내면은 누군가 이제, 어, 나와서 나한테 말을 걸까봐 피아노를 친 거예요 지금. 주변 한번 둘러봐. 진짜 내 어그로에 누군가 온 거 아니지? 전기가 들어오고 깔끔하게 세탁이 되어 있고 청소가 되어 있고 이런 걸로 봐서는 집에 누가 있긴, 있긴 있는 건데.
아까 이거 다 봤던 건데. 이제 위층 올라간다. 자, 올라가자. 자, 이 층 올라왔어요. 이 층. 드디어 이 층 올라왔어. 자, 갑자기 배경음악 왜 이러죠? 아, 이게 뭐야? 되게 비싸고 막 그렇게 보이는 뭐 항아리라는 거야? 그지? 음, 되게 비싸 보이는 항아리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별거 없네요. 뭐 집이 잘 사니까 뭐. 음. 자, 그리고 경마, 경마 그 대회에서 어, 땄던 상 같은 거, 상 같은 것들이 여기 진열돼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이게 뭐야? 자, 이 편지의 주소가 제이콥 와드엘. 음. 그러니까 이 게임의 이름이 와드웰 하우스인데, 그러니까 집주인 성이 와드웰이에요. 어, 이름대로 그냥 와드웰 하우스. 어. 아, 자, 아내가, 어, 아내가 와, 와드웰에게 보낸 서한. 일주일 안에 그 귀환, 귀환료를 지불하고 남은 물건을, 남아있는 물건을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어, 그러니까 아이들을 위한 뭔가를 뭐라, 이거 뭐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자, 패스. 그러니까 와이프인 와드웰, 제이콥의 와이프인 와드웰 그 부인이 뭔가 이제 아이들을 위한 뭔가를 뭐 구입을 한 거야 뭐야? 그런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해석 번역기는 왜 이렇게 나오지? 어? 번역기는 왜 이렇게 나온 거죠? 번역기를 이제 점점 믿을 수가 없네. 일주일 안에 그녀는 그녀의 물건을 물건을 위해서 돌아와서 아이들을 맞을 것이다. 아이씨, 번역 개판이야. 패스. 자, 모르겠다. 여기 원래 게임에 나와 있는 문법들이 개판인 건지 번역기가 개판인 건지 모르겠다. 어, 모르겠어. 자, 번역기를 완전히 신용할 수가 없어. 들어가봐.
아, 번역기를 믿을 수가 없어. 자, 번역기가 가끔씩 이래요. 제대로 문법이 제대로 안 된 건지. 어. 이게 뭐야? 가끔씩 그래. 사람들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안 쓰는 영어 같은 거 있죠? 어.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많이 안 쓰는 영단어 같은 게 나오면은 번역기가 이상하게 해석을 해요. 평상시에 많이 안 쓰는 단어 같은 거 나오면 그래요. 아, 자, 너무, 너무나도 유혹적입니다. 하지만 이 집은 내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 지금 주인공이 너무 지쳐가지고 침대에 들어 누워서 자고 싶은데 일단은 집을 일단 탐험을 해야 한다는 호기심이 더 큰 거지 지금. 그지? 어, 일단은 집을 탐험을 해야 한다는 호기심이 더 큰 거야. 당장이라도 누워가지고, 누워가지고 자고 싶은데. 아, 음, 뭐야? 자, 번역기가 그래도 아무리 개판이라고 해도 없는 것보다 나아요. 음, 지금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궁시렁궁시렁 됐지만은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아. 자, 수십 년 전의 사진. 누군가 이 가족의 배경을 통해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자, 인형. 어... 팔과 중간 부분의 천은 많이, 어, 팔과 중간 부분의 천, 천이 많이 들고 다니는 것처럼 닮아 보입니다. 뭐랑 닮았다는 거야? 뭐랑 닮았다는 거야? 옆에 있는 이거랑? 옆에 있는 이 그림 말하는 건가? 뭐랑 어떤 천이랑 똑같다는 거야? 닮아, 닮아 보인다는 거야? 뭐가? 먼지 쌓인 인형이잖아 이건. 어. 이건 뭐야? 아, 엘라랑 에바. 엘라랑 에바 와드엘. 이 집에 있는 애들 두 명이죠.
그러니까 아빠 이름이 아빠 이름이 제이콥, 엄마 이름이 캐서린, 아이들 이름이 엘라랑 에바. 맞죠? 맞아요. 어, 시야가 약간 조작이 road view 같아요. 음. 자, 밑 위에 봐봐. 이건 뭐야? 뭔가 천장, ceiling이 천장 맞지? 내 기억에는 ceiling이 천장이었을 거야. 어, 천장에 스크래치가 있대요. 천장에 있는 스크래치가 뭐지? 라고 하는 것 같은데, 누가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기어다닌 거 아니지 설마? 느낌이 안 좋은데? 어? <laughs> 공포영화들 보면은, 아, ceiling이 아니고 제대로 된 발음은 실링입니까? 알겠습니다. 실링. 자, 아재라 그래요. 아재라서 미안해요. 자, 자, 그 천장에 매달려가지고 귀신들 나오는 거는 공포 영화나 게임에 나오는 전형적인, 그죠? 이건 뭐야? 아까 봤던 거고, 봤던 거, 봤던 거, 봤던 게 또 나오네. 자, 옆방으로 이동해봐. 딱히 뭐 나올 것 같진 않은데 게임이? 이건 뭐야? 뭔가 호기심을 자극하는 건 맞는데 아직까지는 큰 기대감은 없다. 음. 아직까지는 뭐가 나오지도 않았고, 딱히 바라는 게 있다면은 좀 마지막에 뭔가 어, 반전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으면 좋겠네. 아, 자, 이걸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 자, 늦어지고 있지만, 아, 자, 늦어지고 있지만 뭐라고 해야 돼? 서두르지, 아, 나는 서두르지 않을 겁니다. 이게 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늦었지만 나는 서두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섬에, 이 섬에 살고 있는 누군가가 누, 아니, 그러니까 이 섬에 살고 있는 누군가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누가 사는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딱히 일단은 뭐 서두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주인공의 혼잣말인 것 같은데, 왜 시계를 보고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를 모르겠다. 어. 왜 시계를 보고 그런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주인공이. 자, 역시나 침대.
자, 침대를 보고 주인공이 많은 생각이 들겠죠. 주인공이 지금 조난당해가지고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자, 어? 뭐야? 누가 올라온다. 잠깐 뭐야? 저기를 누군가 오고 있어. 숨어야 한다고? 잠깐만. 어디로 숨어? 숨어야 한다고? 갑자기? 갑자기? 뭔데? 갔어? 갔어? 갔지? 간 거지? 집에 누가 있긴 있네. 이건 뭐야? 원래 있던 건가? 뭐야? 나가봐. 아래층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누군가? 나는 find 뭐야? 아이씨, 너무 빨리 없어지는데? 그러니까 내려가서 그 누, 누군가를 찾아야 되는 거야 지금? 내려가봐. 뭐라는 거야 주인공 지금? 너무 빨리 지나가. 야! 나가 일단 일단 나가. 숨으라는 거지 지금. 나가라는 거야 지금? 잠깐만. 일단 집 나왔어 일단. 아니 지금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되지 왜 숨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집을 왜 나가야 되는 거야?
자, 무사히 나갈 수 있게 해주신 여신님께 감사드립니다. 뭐, 왜 얘가 왜 도망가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 없네. 아니, 왜 적인 거죠? 어. 저 조난당했습니다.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때문에 얘가 지금 이렇게 도망가는 건지를 아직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저는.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아, 그러니까 밖에 있는 함정들이랑 전기톱 그런 거 봐서는 겁먹은 거야 지금. 자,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자, 하우스로, 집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거지. 아이씨, 그 다음에 해석이 또 하려니까 또 끊겼네 또. 아이씨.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왔던 길을 되돌아서 보트 있는 데로 가는 거야 지금? 그러네. 어, 보트 있는 데로 지금 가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 왔던 길이야 다. 아까 봤던 거야 다. 만약에 보트가 없어져 있으면 그것도 약간 이상하긴 하겠다. 어. 뭐라는 거야? 한 주 동안, 일주일 동안 지금 혼자라는 거야 지금? 뭐라는 거야? 너무 빨리 없어진다 문장이. 뭐 나의 감각이 뭐 어쩌고저쩌고 뭘 하는 것 같은데. 자, 비가 오기 시작했고 몇 분 만에 비가 올 것 같고. 아이. 자, 지가 생각하기에는 뭐 어떻게 돌아, 어디로 돌아간다는 거야 지금? 뭐야? Oh my God! 벗어날 수가 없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금 분명히 보트로 돌아가고 있는데 벗어날 수가 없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야, 이거 완전히 그건데 블레어 위치 오마주 아니야 이거? 어? 블레어 위치랑 똑같잖아 이러면은. 들어가봐. 자, 챕터 삼 Son of Salem. 자, 지금 너무 비 때문에 너무 추워가지고 비 맞아가지고 지금 안에 들어갔다는 거야. 음. 아이씨, 해석을 못했네. 자, 밖은 이미 어두워졌고 비 맞아가지고 지금 너무 춥고 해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자, 아까랑 낮에 봤을 때 집이랑 지금이랑 또 분위기가 또 틀리죠 또. 그치?
You have eighty-seven new messages. Playing message from five years ago.
Hello, Jacob. Uh, I wanted to speak face to face, but, uh, since you didn't show up in the meeting, uh, it's with the utmost regret I have to tell you that you're fired effective immediately, and the board has elected me the new chairman and C E O of Wardwell Industries. Your actions have brought this company to its knees, but I will try my best to restore the once great name that your father built. Oh, and, uh, say hi to Kathy for me. <laughs>
뭐 이제 기계만 전화기만 멀쩡하면은 어 이게 이제 옛날 전화기들은 전화기마다 조그만한 테이프가 있어요. 써보신 분들 계시죠? 나만 써본 거 아니지? 옛날 전화기에는 조그만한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그게 딱히 망가지지 않는 이상 남아있죠. 어. 나만 써본 거 아니지? 써본 사람 있다고 얘기 좀 해줘요. 나만 옛날 사람 같잖아. 어? 나만 너무 옛날 사람 같잖아. 써본 사람 있다고 제발 얘기 한마디만 해줘. 있잖아. 아닌 척하지 말고. 자꾸 아닌 척해 왜. 자, 해석을 해볼게요. 자, 어, 제이콥. 회의에 나타나길 원했지만 너는 회의에 나타나지 않았어. 후회하겠지만 너는 즉시 fire, 해고가 됐고 이사회가 와드웰 인, 어, 와드웰 회사의 새로운 회장 및 씨이오로 어, 호의를 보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어.
자, 무릎 꿇고 네 아버지가 지었던 위대한 이름을 찾기 위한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길 바래. 껄껄껄껄껄껄껄껄. 끝. 아, 이게 약 올리는 거지? 너 잘렸어. 너 이제 사장 아니야. 네 아버지가 이루었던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무릎이라도 꿇어야 될걸? 껄껄껄껄 이런 거야 지금. 어. 자, 아이 모르는 척 하지 마요. 그 옛날에 그 어? 음성 그 사성 같은 거는 다 테이프에 다 녹음이 다 됐단 말이야. 테이프에. 전화기 안에 조그만한 테이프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분명히 봤을 건데 이 양반들. 어? 왜 모른 척하지? 들어가 봐. 이게 뭐야? 자, 자, 이 신문은 살렘에서 천칠백구십일 년에 출판된 지 일 년이 지난 신문에서 어, 잘려진 오래된 신문, 신문기사. 자, 기자는 백 년 기념일에 가까운, 어, 뭐라 그래야 돼? 백 년에 가까운 무슨 무슨 어디에 어디에 대한 기사의 여파에 대해서 쓰고 있다. 많은 희생자의 가족이 재정적으로 보상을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돈은 죽은 자를 대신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뭔가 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 거기에 대한, 어, 기사를 쓴 거예요. 이거랑 뭔가 집안에 뭔가 뭐 관련이 있나? 뭐야? 뭐야? 방금 전에 소리 뭐야? 차라리 귀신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귀신이 안 나오니까 더 짜증나네. <laughs> 차라리 뭐가 나왔으면은 눈에 보이라도 했으면 좋겠어. 어. 자, 일단은 문은 잠겨 있어요. 아무리 내가 힘쓰고 노력을 해봤자 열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뭐라 나왔으면 내가 뭘 안 그러겠는데. 어디로 가야 돼? 자, 다이어리. 음. 아, 이게 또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아까 봤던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뭐야? 자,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그 무슨 뭐 그거 같은데, 자, 오 년 전에 제이콥 와드 와드웰에 대한 어 무슨 뭐 이제 기록 같은데, 오 년 전에 아, 그러니까 가족이 어 Dark Sensation이 뭐야? 어? 뭐 그 가족이 나 내 안에서 다시 한번 dark sensa, sensation을 일으켰다. 이게 뭐야? 나는 그의 머리에서 목소리에 이끌려 상상할 수 없는 자아로 이끌었다. 나는 몇 년 동안 싸워왔지만, 뭐야 이게? 마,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어, 모르겠어. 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응답기구. 들어가봐. 딱히 아까랑 뭐 바뀐 거 없지? 자, 요것도 해석을 해봐. 딱히 아까랑 뭐 바뀐 거 없지? 자, 이 일기장에는, 자, 보자. 자, 내가 떠날 때 이 일기장, 내가 떠날 때쯤에 이 일기장 페이지가 열리지 않았다. 할아버지는 어제 꿈에서 나에게 와서 어... 할아버지가 나한테 와서, 어젯밤에 나한테 와서 그랑 같은 처형당하는 꿈, 꿈을 얘기하는 거야? 처형당한 꿈을 꿔- 처형당했다고 얘기하는 거야? 꿈에서? 할아버지와 같이 처형당하는 꿈. 그러나 이번에는 우리의 계약이 끊어졌다는 것을 알면서 올가미에 목, 목이 묶여서 미소를 짓는 할아버지, 아이고, 꿈속에서 그러니까 악몽을 꾸었는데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목을 매서 처형당하는 꿈을 꿨다는 것 같아요. 어, 할아버지라고 하면은 이 집 아이들이 쓴 일기 같은데, 그러면 그죠? 뭐야?